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2차 전지가 조정을 많이 보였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고요. 에코프로 머티도 오늘 조정을 보였고, 추세가 살아있었던 금양마저도 조정을 보였고요. 이수 스페셜 전고체 이슈가 있었는데도 조정을 보였습니다. EM플러스 바닥에 있기 때문에 큰 조정을 보이지 않았는데, 자, 2차 전지가 왜 급락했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특별 선물을 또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여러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가 이거 준비한 소식 빨리 전달을 드릴 텐데, 요거는 잠깐 말씀드릴까요? 저희 주식상의 TV 구독자분들이 10분이나 더 늘었습니다. 아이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시장이 좀 어렵고 답답한 흐름이 있다 보니까 유튜브 시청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시청률이 정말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는 매일 수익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죠. 알뜰하게 꿀 같은 수익을 작든 크든 매일 텔레그램에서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시장도 경험을 하셔야 돼요. 포기는 김장할 때나 하시는 거라는 거 아시죠, 여러분? 자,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라면 이런 시장도 경험하시면서 포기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맞을까요? 저 그 길목에 저와 김 부장과 이 팀장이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저희 주식상의 식구분들 되주시기를 부탁드려 보고요. 자, 이렇게 열심히 올려드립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다음날 또 내지는 2, 3거래일 안에 급등할 만한 종목도 저희가 영상에서 추천을 드리고 있고, 오늘도 끝부분에 제가 여러분 꼭꼭 사셔야 되는 종목을 담아놨으니까 그것까지는 확인해 주시길 바래요. 아마 폭등할 겁니다. 단기간에 폭등. 자, 그래서 자신 있기 때문에 준비했으니까 그것도 봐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빠르게 좀 전달을 드려볼까요? 자, 2차전지가 급락한 건 앨버말, 제가 최근에 소개를 해드렸었죠. 앨버말이 18%나 급락했습니다. 어제 S&P에서 가장 큰 하락세를 보였다라고 나와 있는데, 아시는 것처럼 20억 달러 증자를 발표했는데 영업이익이 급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광고 투자 부채 부담이 증가한 것이 증자 원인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더 중요한 거, 리튬 가격의 기조적인 상승이 단기간에 어렵다고 본 것이 주가 급락의 주 원인이다. 그러니까 사실 만약에 리튬 가격이 최근에 좀 올랐잖아요. 근데 이게 추가적으로 올라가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라 여기 또 조정 보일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영업이익 떨어지는 게 회복이 될 가능성이 낮다라고 판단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2차전지 어떻습니까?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죠. 리튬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장주 1등 회사잖아요. 1등. 세계 1등 회사인데 이 회사 급락했고, 테슬라 독일 공장 정전 이 소식까지 나오면서 테슬라도 조정. 좀 어려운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절대 포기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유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 소식도 올라왔어요. 초전도체가 어제 그 별 그 큰 어떤 그 뭐예요? 메시지를 전달하지 못하면서 급락을 했잖아요. 급락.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특허권 관련돼 가지고 현재 심사 중이다. 이게 거절된 게 아니다라는 소식이 올라오면서, 이거 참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지금 구간은 약간 도박의 구간이거든요. 자, CCS 여러분. CCS 우리 수익 많이 해드렸었죠. 이 CCS가 오늘 상한가 같고요. 아센디오, 최근에 신사업으로 붙였던 아센디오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다 팔고 있어요. 기타 법인 쪽에서는 exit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순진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여기 또 들어가서 이건 단타 쳐야지. 물론 내일 개배에서 어느 정도 팔면 좋겠지만 길게 끌고 갈 종목들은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거든요. 아직은요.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판단은 그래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려 보고요. 자, 이런 이슈가 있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적인 복싱 선수죠. 무하마드 알리. 지금부터 잠깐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을 담아서 말씀드린 거니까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자, 무하마드 알리가 사망을 했잖아요. 근데 파킨슨병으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잘 아실 거예요. 만약 치료제가 있었다면 어떨까요? 54세 젊은 나이에 파킨슨을 앓으면서 재작년인가요? 2, 3년 전에 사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대단한 남자가 파킨슨으로 고생하다가 사망을 했는데, 자, 여러분 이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YTN에 올라왔던 겁니다. 줄기세포로 파킨슨병 근본 치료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KBS에서도 올라왔었죠. 파킨슨병 줄기세포 치료길이 열렸다. 자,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제가 최근에 강조드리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꼭 사셔야 된다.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이것도 예전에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어윤자 씨 KBS에서 나왔던 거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린 겁니다. 자, 수저질도 못 하셨는데 양식 다 안 되고 힘들었다. 이분도 파킨슨병으로 고생을 많이 하셨다 그래요. 근데 줄기세포 치료받고 어떻게 했습니까? 운동 못했는데 전혀 떨리고 그랬는데 지금 탁구도 잘 치고 골프도 하고 뭐 하모니카도 하신대요. 자, 제가 여러분께 이걸 강조드린 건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줄기세포 이식해서 이렇게 효과가 좋아하신 분이 있지만 완벽한 치료제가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그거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게 YTN KBS 보도를 통해서 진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뭐 소개해드렸죠? 이미 세브란스 병원을 통해서 뭐 했습니까? 세포치료 뇌이식에 성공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꼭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부탁드릴게요. 진짜 이게 날아가고 나서 우리가 항상 그렇잖아요. 미리 알고 있으면 롤링이 좀 있더라도 잔파동이 있더라도 견딜 수가 있는데 갈 거 알기 때문에 그 길이 보이니까. 근데 이걸 모르고 있다 날아가 버리면 꼭 고점을 추격 매수하게 돼요. 그러지 마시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 이 펄을 정말 끝내주는 이 펄을 여러분 진짜 잡으시기 바랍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이미 성공을 했다. 자, 황우석 박사 관련된 겁니다. 자, 이분이 개발한 게 아니지만 어쨌든 시초가 그래요. 그리고 영장류 이거 했다 그랬죠. 최근에 소식이 또 올라왔죠. 이 사람을 통해서 하는 것. 이게 발표가 곧 됩니다. 임상 결과, 중간 결과가 발표가 돼요. 이거 상한가 재료죠. 기대감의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다가 이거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상한가 재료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마음이 급해요. 쌀 때 사시라고. 이해되시죠? 결과가 매우 고무적일 것으로 예상이 된다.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어요. 왜? 파킨슨병 대상 배아줄기세포는 없습니다. 나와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 줄기세포 치료를 가지고 하는 것도 있지만 배아줄기세포를 가지고 파킨슨병 치료하는 건 없다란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간암 완치를 가지고 박셀바이오가 2000% 갔습니다. 2000%. 자, 제 세계 두 번째로 줄기세포 이식 파킨슨 데이터를 공개하는 건데, 자, 이건 이미 진행을 했단 말이에요. 이미 얘는 알고 있어요. 얘는 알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강조드렸잖아요. 강조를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성공을 이미 했고 없는 사실이 아니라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다. 자, 마음이 급해서 제가 영상 앞부분에 좀 갖고 왔는데, 자, 얘네도 마찬가지라 했죠. 박셀바이오 작정하고 이 간암 완치 그 데이터만 가지고 2000%를 날려버렸어요. 자, 지금 우리 어쩌면 이런 구간에 있습니다. 이런 구간. 더 늦기 전에 이 파동이 나올 때 이게 지금 불과 여기서 스타트가 끊어졌다고 해도 11월부터 1월까지 약 정확한 2개월, 한 달, 두 달. 정확히는 이게 붙기 시작하면서부터 2개월 만에 2000%가 왔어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신규 상장주였습니다. 이거는 박셀바이오 초반에 그렇게 갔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마음이 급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박셀바이오를 사시라는 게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똑같은 펄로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거예요. 제가 다른 것보다 이거를 먼저 강조드리는 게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아, 정말 이게 괜찮다. 우리가 에코프로 작년에 150만 원 갈 줄 알았겠어요? 아무도 몰랐죠. 얼마 갈지는 아무도 몰랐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날라갔잖아요. 그때 누군가 얘기했을 때 잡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자, 이게 박셀바이오잖아요. 보이시죠, 여러분? 예, 박셀바이오. 이 박셀바이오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에 출발해서 23만 원 갈 때까지 만 원짜리가 23만 원 갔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건 이거 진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폭등하기 전에 여기서 사놓으면 우리가 쌀 때 사놓으면 롤링 이런 잔파동이 음봉이 몇 개 떨어지든 말든 신경 쓸 필요가 없이 그냥 마냥 여유있게 기다리다가 이런 구간에서 뭘 하면 됩니까? 그냥 랠리를 즐기면 돼요. 여러분 계좌가 1,000만 원 수익금이 쌓여 있다가 어느 순간 5천으로 바뀌고요. 어느 순간 1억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이때 그냥 분할 매도로 조금씩 수익 챙겨 놓으면 얼마나 주식이 즐겁고 행복할까요? 그런데 우리가 매번 고민하는 건 뭡니까? 어떤 종목이 올라갈 줄 모른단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거를 찾아서 하이에나처럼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찾아보고 있는 건데 그거를 제가 미리 정보를 받아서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진짜 공짜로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100%는 없습니다. 주식의 확신과 100%는 무서운 거예요. 하지만 승률이 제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거 여러분 주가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렸다면 이건 놓치지 마십시오. 절대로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제2의 박셀바이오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 회사. 자, 이 회사 더 이상 길게 설명 안 드리고 한 가지만 더 있다면 플러스 알파의 깜짝 카드가 또 있습니다. 깜짝 카드. 이건 제가 여태까지 설명 안 드렸던 건데 이게 하나 더 붙어 있어요. 이것 때문에 주가 더 갈 거고 나중에 무상증자로 피날레 할 거다 말씀드렸죠. 이거 하나 더 있습니다. 깜짝 카드. 자, 이거 놓치기 전에 꼭 잡자. 제가 이렇게까지 조금 강조에 강조를 드리는 게 우리 텐버거 10배 올라갈 만한 거 있죠. 그거하고 이거 지금 두 종목 굉장히 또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번호 5582-4246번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여러분 진짜 어떻게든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진짜 폭등할 겁니다. 진짜 폭등. 진짜 폭등이에요. 자, 꼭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봅니다. 자, 상단에 있는 번호 5582-4246번 폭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우리 진짜 이 구간 갔을 때 아, 김 부장이 그때 얘기했는데 지금 우리 다 수익권인데도 갈 여력이 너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십시오. 자, 제가 만세를 항상 외쳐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항상 여러분께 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 신사임당님 여러분 지갑에 들어갔을까요? 자, 이거 보면 AACR이라 해서 4월 달에 암학회가 열립니다. 자, 유한양행이 한미약품, 레고캠바이오, 앱클론, 에이비온, 뭐 신라젠, 큐리언트, 루니, 뭐 지놈앤컴퍼니, 와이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참여를 하는데 파로스도 있죠. 자, 근데 대표적인 기업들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공략한 종목은 레고캠 바이오예요. 자, 근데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도 있고 한데 레고캠이 오늘 급등해서 상한가분까지 터치를 했는데, 자, 여기 밑에 있는 종목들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체크하고 있으니까 오늘도 이거 와이바이러스 급등했더라고요. 자, 이 종목들도 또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도 주목해야 돼요. 바이오도 우리가 주목하고 있어야 된다. 제가 이것도 왜 그렇게 했어요? 바이오니까 말씀드린 겁니다. 섹터의 투심이 돌아오고 있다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자, 방금 말씀드렸죠. 우리 레고캠 바이오 이 팀장이 공략을 시작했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시초가 이거를 잡을까 고민하다가 놓쳤는데 이 팀장이 또 잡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이 팀장이 70,500원 이하로 평소 비중이 50% 잡아놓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진입을 했어요. 근데 71,500원 매수가 안 주고 바로 올라가 버리니까 바로 또 이렇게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역사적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오늘 레고캠 바이오 공략하셨다면 약 7% 수익 챙기신 겁니다. 뭐 17%, 뭐 27% 왔으면 좋았겠지만 이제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팀장이 이렇게 브리핑을 드렸고, 어쨌든 알뜰하게 어려운 시장에서도 수익을 챙겨드렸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한미반도체에 우리가 나갔었죠. 한미반도체에 우리 나가서 12% 수익권까지 챙기면서 분할매도, 자율매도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근데 끝나지 않았다라고 영상에서도 이 팀장이 또 소개를 했고요. 저희가 브리핑으로도 안내를 드렸는데, 자, 오늘 한미반도체 10만원 돌파하면서 20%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펄이 남아있다. 추세 너무 좋죠. 자, 오늘 두 종목을 합산하면 27% 수익권인데, 물론 이미 기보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수익들에 비하면 오늘의 약수익이라고 판단될 정도로 뭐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돌아가 볼까요? 자, 한국의 최대 배터리 인터배터리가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전고체 전지 이제 확고한 방향으로 자리가 잡는다라는 소식이 올라왔는데, 자, 우리가 봐야 될 건 뭘까요? 이제 인터배터리에서 나오는 소식들로 인해서 관련주들 급등 시세가 나올 겁니다. 긴 기간은 아니지만 8일까지니까요. 자, LG엔솔은 실리콘 음극재 활용하겠다. 자, 이 실리콘 음극재에서 볼 건 뭐가 있을까요? 오늘 이 소식이 추가로 나왔죠. 37분인데 18분을 충전을 절반을 줄였다. 이것도 긴 시간인데, 자, 세계 첫 실리콘 8%, 5%에서 8% 늘어난 겁니다. 대단한 거라고 해요. 누구죠? 대주전자재료. 방금 LG엔솔 얘기 드렸는데 LG엔솔이죠. 음극재를 바탕으로 최종 배터리를 만들어서 포르쉐에 공급합니다. 그러니까 대주전자재료가 LG엔솔에다가 이거를 넘기면 LG엔솔이 가공해서 그거를 포르쉐에게 공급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LG엔솔이 뭘 검토하고 있다? 실리콘 음극재. 자, 그러면 수혜는 누가 볼 수 있습니까? 대주전자재료. 이해되시죠? 원탑이죠. 국내 유일하기 때문에. 자, 요거 잠깐 볼까요? 자, 오늘 급등 시세가 잠깐 나왔죠? 자, 보겠습니다. 자, 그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장중고가 12%까지 급등을 했어요. 자, 근데 꼬리가 좀 달리고 있지만 추세를 살리고 있습니다. 우상향 추세가 나오고 있죠. 자, 내일도 제가 볼 땐 이 추세, 이 꼬리 정도는 회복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시장이 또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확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지금 인터배터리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 꼬리를 회복하는 흐름이 나올 걸로 봅니다. 근데 추세를 전반적으로 보면 뭐 정말 완벽하게 회복했다, 이게 뭐 신고가로 갈 수 있는 종목이 이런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단기간에 끊어서 우리가 갈 수 있는 수익 정도로 챙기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얘는 주가 관리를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 상반기에는 굉장히 좋았는데, 굉장히 좋았죠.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서는 그냥 계속해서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펄 너무 좋은데 얘네밖에 없기 때문에, 대주전자 재료밖에 없기 때문에 그 펄을 좀 살렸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포스코 마찬가지인데 2차전지 투자 속도 조절 안 한다. 이게 회장이 바뀌면서 철강에 더 집중하겠다는 헛소리가 나오면 어떡하나, 뭐 이런 고민들이 많았잖아요. 자, 그렇지 않다. NCA 양극재 생산량 8만 톤까지 늘리고 삼성 SDI 전량 공급하고 있는데, 자, 이게 LFP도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생산성 대비했을 때 이익이 남는 구조가 별로 아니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포스코는 어쨌든 장기적으로 봐야죠. 항상. 예, 장기적으로 보실 때는 우상향하는 종목이 될 것이다 기대감이 있고, 아까 전고체 말씀드렸죠. 예, 꿈의 배터리. 자, 삼성 SDI는 오늘도 마찬가지로 27년이 상용화 목표 그대로 얘기했고요. LG엔솔 시간이 걸려도 완벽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가지고, 자, 여기 밑에 보면 뭐 도요타 솔리드 파워, 예, 프롤로지움, 뭐 퀀텀 케이프 이런 회사들은 지금 시제품을 생산해서 테스트하고 있어요. 맞습니까? 삼성 SDI도 그렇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가장 앞선 건 어딥니까? 자랑스러운 우리의 삼성 SDI. 자, 그러다 보니까 25년, 26년, 27년 아직도 3년 가까이 남았지만 지금부터도 계속 부각이 되는 겁니다. 자, 이수화학, 지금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4년 3월 21일 날 뭐라고 했어요? 에코프로비엠의 전고체 배터리 소재 첫 시제품을 공급했었죠. 제가 가끔 썸네일에 에코프로비엠 전고체 대박이라는 걸 올려드리고 있는데 못 믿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자, 지금 원래 이수가 공급을 하고 나서 중요한 것만 우리가 찝어보자고요. 자, 테스트 과정이 지나고 나 본격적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결국은 여기서 넘겨놓은 걸 가지고 이게 테스트가 다 끝나고 나 공급으로 이어질 건데 같이 만드는 거죠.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파일럿 테스트 가능 수준으로 공급했다는 점이고, 결국은 이 가능성을 재확인했다. 자, 그래서 결국에 뭐예요? 솔리드 파워 등 해외 고객사를 대상 시제품을 공급을 하고 수출 계약도 성사될 수 있다. 이게 테스트가 끝나면. 그럼 어떤 호재입니까? 이수 스페셜 단독 호재인가요? 에코프로비엠도 당연히 호재를 부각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꿈의 배터리 전고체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도 그걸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전고체, 그게 무슨 소리야? 에코프로비엠 무슨 전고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만 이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걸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끝나고 나면 공급 관련 소식이 나올 때 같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솔리드 파워가 BMW 전고체 배터리 시제품을 공급했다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작년 11월 9일입니다. 이미 시제품 공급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솔리드 파워는 어디에서 이 황화리튬을 공급받고 있습니까? 이 솔리드 파워는 이수 스페셜을 통해서 공급받고 있죠. 자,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시제품 공급하고 테스트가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폭등하게 됩니다. 폭등. 자, 그걸 감안해 주세요. 삼성 SDI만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자, 솔리드 파워를 통해서 우리가 이 황화리튬을 공급을 하고 있잖아요.
자, 이것도 생산량 늘리겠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공급하고 이제 끝나서 본격적으로 진짜 시제품이 아니라 이제 완성품 공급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등하는 거예요. 말이 그냥 꿈의 배터리가 아니라 여러분 주가가 그렇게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올해 제가 3배 이상 먹을 것 같다, 3배는 먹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노래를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자, 단기 차입금을 늘린 이유도 제가 말씀드렸죠. 원칙적으로는 단기 차입금은 악재입니다. 자, 근데 황화리튬 시설 투자이기 때문에 호재로 받아들인 거예요. 자, 거기에 더해서 고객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서 최적화 공법을 대응하기 위한 목적. 지금도 전 세계 거의 최대 수준으로 황화리튬을 생산하고 있는 시설 설비를 갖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늘린다. 이 고객사가 어디겠습니까? 방금 보여드렸던 그 회사들이에요. 맞죠, 여러분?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수 스페셜은 지금 조정받는 거 걱정하실 필요 없고, 다만 5월 액분이 있습니다. 액분 5분의 1이죠. 자, 이때부터 저는 그 생각이 있어요. 이때부터 공격 앞으로. 5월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찍고 조정받고 있는데 더 막 날아간다기보다는 제가 볼 때 여기서 그냥 조정받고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exit 해놨으니까 조정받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자 이거고요. 자, 그리고 삼성 SDI 사전 내년부터 원통형 468 배터리 양산입니다. LG엔솔도 4680이에요. 다 알고 계시죠? 자, 이거 테슬라가 보여줬던 4680이에요. 근데 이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금양이 어제 그 4695 배터리 말씀드렸죠. 꿈의 전지 2차전지 4695 배터리 부산기업 금양 국내 첫 개발을 했다 그랬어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4680보다 4695 이게 더 앞선 기술이고 훨씬 더 에너지 밀도가 높은 겁니다. 이해되시죠? 말 그대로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자, 근데 우리 방금 앞서서 말씀드린 두 회사는 뭐예요? 4680인데 금양은 뭐예요? 4695. 대단한 겁니다. 자, 이거 지금 어제는 소개 안 드렸던 금양이 개발 성공한 4695 제조 단계라고 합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 인터배터리 지금 그 자료를. 자, 인터배터리 보도자료가 올라왔습니다. 자, 꿈의 2차전지 4695 개발에 성공했는데 국내 배터리 4사로 등극할 수 있다. 와, 정말 자신감이 대단하죠. 3사가 어딥니까? LG엔솔이고 삼성 SDI고 SK온이잖아요. 이 세 회사인데 우리도 껴줘 하고 금양이 이제 들어갈 거다. 왜? 4695로 무기를 가지고 올해 말에 양산을 목표로 합니다. 자, 대단한 자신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술이 없고 실제로 생산이 안 되고 있다면 헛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여기 말씀드렸죠? 보여주고 있죠. 개발에 성공해서 이렇게 양산 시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대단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테슬라도 이 4680을 보여주면서 세계적인 관심을 끌었는데 이번에 금양이 개발한 거 4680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다. 기억해 주시고 생산성도 31% 향상, 에너지 밀도, 품질 안정성 다 확보해놨다. 우위를 갖고 있다. 거기에서 더 튼튼한 우군이죠. 든든한 우군. SM랩. 양극재 출력 특성과 에너지 밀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했다. 자, 그래서 하이니켈 단결정 NCMA 이것도 세계 최초로 SM랩이 개발했다고 최근에 나왔죠. 세계 최고 에너지 밀도를 보유했다. 이걸 통해서 제공받은 걸 가지고 4695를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난 2월 말부터 20분 급속 충전이 가능한 원통형 34A의 이 설계 검증이 완료가 됐고, 올해 10월이죠. 상업용 생산을 목표로 하고, 이거 얼마 안 남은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주가가 이거에 대해서 베네핏을 받아도, 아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10월 말이라 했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6월 지나고 나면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겁니다. 지금 내일 파월 그 발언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밤 새벽 파월 발언이 있죠. 이것 때문에 오늘도 조정 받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어제도 그 얘기 드렸는데, 자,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조정받을 수 있어요. 2차 전지가 조금 더 눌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들어간 해지용 종목도 있지만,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이 금리 인하가 하반기부터 시작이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술주들 강세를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차피 2차 전지도 역시나 거기에 발맞춰서 어떻게 됩니까? 2분기부터는 실적 개선이 좀 더 이루어지면서 주가가 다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거기에 대비해 보면 10월 말에 상업용 생산을 알리면 그 전부터 소식도 나올 거고, 그 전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계약 소식이 나올 거라니까요. 르노, 가장 가깝게는 르노가 가장 가능성이 높고요. 그 외 회사들도 있겠죠. 금양 주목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무상증자도 터트릴 수 있어요. 자, 그거 기억해 놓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아시겠죠? 꼭이요. 자, 그리고 469 원통형 배터리 이미 세계 최초로 최고 에너지 밀도를 셀 개발 성공을 해놨다. 우리밖에 없는 거죠. 4680은 있지만 469는 금양이 세계 최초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세계 최고 에너지 밀도를 갖고 있어요. 25년 이후에 대량 생산 체계에 적용한다. 더 이상 뭐 전고체 배터리하고 지금 나와 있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이 아직 안 됐지만 시제품 테스트 중이고, 물론 4695도 마찬가지지만 이 두 개 two track으로 좀 달려갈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미국의 미시간, 뭐 디트로이트, 오하이오, 사우스 캐롤라이나, 뭐 중국, 캐나다, 스웨덴 할 거 없이 국가기관 포함해서 인터넷 관련 기업들 미팅 예약이 쇄도하고 있다. 왜? 이런 신기술을 적용해서 세계 최초로 내놨기 때문에 관심이 없을 수가 없겠죠. 자, 금양 계속 설명드립니다. 자, 거기서 목라광산, 뭐 만원호 광산하고 목라광산, 우리가 광산도 갖고 있다. 이걸 어필을 했어요. 뭐 세계 축구장 뭐 13,700개 이런 광대한 면적이라고 하는데, 자, 몽골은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죠. 대통령도 만났고 에너지 관련 최대 국영기업 여기 CEO도 만나가지고 협업을 했다라는 소식도 올라왔거든요. 자, 보면 이렇습니다. 자, 류강제장 오나깅 후렐르스 <laughs> 이름이 좀 기네요. 몽골 대통령과도 이렇게 실제 미팅했던 사진까지 올리면서 굉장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자, 제가 그래서 어제 금양도 브리핑을 잠깐 드렸는데, 자, 우리 목표가를 제가 재세팅을 좀 했습니다. 얼마까지 본다? 여러분, 여기까지 갈 수 있다. 19만 4천 원까지. 얼마요? 19만 4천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을 만들 겁니다. 지금 음봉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자, 음봉 떨어졌으니까 아, 이거 더 빠지겠다. 물론 조정은 올 수 있어요. 자, 여기 요런 구간처럼, 요거는 그때 우리 아신 것처럼 공매도 금지했을 때입니다. 자, 음봉 두 개 떨어졌죠. 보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음봉 두 개 떨어지고 조정을 보였는데, 자, 내일도 시장이 조금 안 좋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자, 내려올 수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이 5일선 추세 있죠? 이 5일선 추세 지지를 받아주는지 체크를 해줘야겠죠. 자, 5일선 추세 지지를 받아주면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가는 또 어떻게 돼요? 우상향 흐름을 또 이렇게 그리게 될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우상향 추세를 그리게 된다. 제일 중요한 건 요 라인이죠. 요 라인. 가장 매물대가 쌓여있는 요 라인을 돌파를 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돼 있죠. 자, 이거 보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자, 이상한 거 분석 보시지 말고, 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얼마나 오랫동안 금양 떠들었고 EM 플러스 이수 스페셜, 에코프로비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까? 자, 지금 에코프로비엠 시간이 걸리는 영역이지만 요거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기를 부탁드려 볼게요. 아시겠죠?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자, 실망하실 필요 없다. 이제 앞으로 그런 흐름을 보일 거다. 거기에 제가 기대하는 건 회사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뭘 할 수 있다? 무상증자를 또 할 수 있다. 이것도 감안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유동성이 더 공급되면서 뭐가 나올까요? 자, 우리 3자 배정 유증도 또 나올 수 있어요. 어제 말씀드렸죠. 2천억 플러스 알파의 투자 호재까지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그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가가 19만 4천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거 놓치지 마시길 바래요. 당장에 실적 갖고 value를 받기는 어렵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재료들, 이런 펄을 가지고 충분히 붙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공매도 누를 구간이 아닙니다. 제가 이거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빠져나가고 있지 않습니다라고 하면서 OBV 설명 많이 드렸죠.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지 OBV가 횡보하면 뭐한다? 주가는 조만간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많이 설명을 드려왔습니다. 기억하시죠? 이거 횡보하고 있다. 이게 주가 흘러내리는데 OBV는 안 빠지네요라고 제가 설명 많이 드렸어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거 기억해 주시고 이수 스페셜 잠깐 볼까요? 얘도 마찬가지죠. 지금 11선 추세를 빠지지 않으니까 오늘 조정은 보였지만 한 번 더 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내일 장을 좀 봐야겠죠. 자, 37만 원도 많이 올랐다고 좀 봐요. 자, 여기 45만 원 갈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알 수는 없지만 좀 빠지길 바래요. 싸게 사고 싶어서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이걸 올해 3배 먹어야 됩니다. 이수 스페셜. 자, EM 플러스는 설명 안 드려도 어제하고 동일한 흐름입니다. 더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더 이상 내려갈 구간은 없어요. 이제 횡보 이후에 장대 양봉 한번 올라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요거 돌파하겠죠. 자, 그렇게 기억해 주시길 바라보고요. 자, 에코프로 마찬가지죠. 지금 뭐 안 빠지는 게 다인 겁니다. 지금 리튬 앨버말이 그렇게 급락했는데 에코프로 BM 좀 조정은 보였지만 여기 그냥 박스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 이게 급등해서 올라가려면 하반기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구간 견디신 분들 똑같죠. 자, 우리 지금하고 본다면 자, 이렇게 급등해서 15만 원까지 갔던 주가가 9만 원까지 밀렸단 말이에요. 지금 더 빠졌지만 이렇게 밀릴 때 여기를 견디신 분들이 뭘 드신 겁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견디신 분들이 결국엔 이거 드신 거잖아요. 이거 맞습니까? 31만 5천 원. 58만 4천 원까지. 자, 지금 우리가 요 정도 구간에서 아이고 죽겠네 죽겠네 하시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한 5, 6개월 정도? 예, 4, 5개월 정도. 이 사이 텀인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조정을 좀 보이고 있지만 시간 투자가 좀 필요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롱텀으로 좀 보시길 바래요. 자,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아시겠죠? 자, 끝으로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만 말씀드릴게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돈 버셔야죠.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진짜 보석 같은 종목. 자, 삼성 엔비디아 AI 반도체 협력 가능성이 있다. 저스템 전 세계 유일 뭐 N2LPM 기술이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그 반도체 그 뭐예요? 수율 잡는 거라고 합니다. 수율. 자, 근데 삼성과 엔비디아 AI 반도체 협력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최근에 기사가 한번 올라왔죠. 자, 이거 기억해 주세요. 왜 그러냐? 전 세계 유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독보적이고 전 세계 유일이다 그러면 관심을 꼭 갖고 계셔야 됩니다. 자, 글로벌 top3 반도체가 이미 납품을 어느 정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국내 1위고 해외 점유율이 무려 70% 이상이에요. 자, 이 종목 주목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자회사 플람이 또 SNS텍, 이 팀장이 좋아하는 종목이죠. SNS텍 blank mask 표면 처리 장비도 개발했어요. 그러니까 반도체에서 국내 1위를 갖고 달리고 있는 수율 잡는 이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이거에 플러스 알파 blank mask 표면 처리 장비도 개발을 했고요. 2차 전지까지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 회사에 납품을 했어요. 30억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게 roll-to-roll 장비라고 하는데 이 회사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스템입니다, 여러분. 자, 저스템 제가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시간이 많으면 좋겠는데, 자, 저스템도 신규 상장되고 이렇게 급등 시세 이후에 충분히 여기서 시세가 다 나와버렸죠. 나와버렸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다시 내려와야 돼요. 안 갈 거라면, 자, 당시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이 구간이 바닥이잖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렇게 폭등 시세가 나왔어요. 폭등 시세가 나왔다면 여기서 조정 보이고 제자리로 돌아와서 여기서 헤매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근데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최근에 상한가가 나왔죠. 보이세요, 여러분? 상한가 나왔다. 보이시죠? 30% 올랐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뭡니까? 이제 다시 자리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한가 나오고, 자, 거래량, 예, 여기서 터지면서 좀 나오긴 했는데 더 많이 안 나왔단 말이죠. 근데 지금 오늘 11선에서 지지를 받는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내일이라도 당장 여기서 돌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사적 신고가 얼마입니까? 21,600원이에요. 자, 거리가 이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자, 이 봉이 나옴으로 인해서 깔끔하게 보여드리면 이 봉이 나옴으로 인해서 여기에 물려있던 분들 다 본전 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요 앞에 물려있던 분들 다 본전을 줬단 말이죠. 이해되시죠? 다 여기. 나 여기 물렸다라고 했는데, 자, 이 꼭지에 물린 일부를 빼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제외하고 나머지 밑에서 고생했던 분들한테 본전 다 준 겁니다. 자, 이게 소화를 다 했단 말이에요. 거래량 터져주면서. 이해되시죠? 이 앞전에 나왔던 거래량 대비 동일한 거래량이 터져줬어요. 자, 물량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량을 받고 여기서 조정을 보이고 2, 3거래일 정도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지만 분명한 건 위로 쏠 거예요. 왜? 26,600원까지 갔으니까 역사 신고가 얼마나 했습니까? 21,600원이니까 거리가 가깝죠. 다시 되돌리는 흐름이 반드시 나온다. 왜? 중요한 거 뭡니까? 삼성, 엔비디아, AI 반도체 협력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세계 유일이기 때문에 그걸 2차전지 폴까지 붙여있는 상황에서 정말 중요한 거 blank mask 표면 처리 장비까지 개발을 완료해놨습니다. 이 회사가 주가가 안 움직일 이유가 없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저스템 관심 종목에 꼭 편입해 주시길 바라볼게요. 자, 요거 이제 마무리 좀 지어볼까요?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또 우리 개그맨이죠. 신동엽 씨, MC이기도 하고 방송인으로 요즘에 이름이 날리고 있는데 이분이 항상 뭘 얘기하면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단단하니까 좋지. 예, 죄송합니다. 이분이 해야 이게 지금 이렇게 맛깔나게 살 텐데. <laughs> <laughs> 제가 갑자기 얘기 왜 드렸냐면 이분이 했던 말이 자꾸 떠올라서 그렇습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다. 선택만 있는 거예요. 자, 맞죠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항상 마음속에 담고 있는데 우리 인생의 정답은 없죠. 선택만 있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여러분 가정이라든가 회사의 사업이라든가 어떤 일이라든가 모든 것들은 선택에 의한 결과, 그 책임만 지면서 살아가는 거니까요. 우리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선택한 거 너무 후회하실 필요 없고 빠르게 선택에 대한 결과를 책임지면서 빠르게 또 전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항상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봅니다. 진짜 이 말 자체가 마음에 와닿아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이것보다 더 마음에 와닿는 건 사실 이거거든요. 단단하니까 좋지. 아, 죄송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놓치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들 그 텔레그램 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팀장과 이렇게 열심히 여러분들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항상 오셔가지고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